다시 여기 와서 이제 계약의 성립에 대해서 배울 거라고. 계약의 성립. 그러면 계약의 성립에 대해서 다시 이제 뭘 배우냐면 계약의 다 같이 성립 요건. 그래서 거기다 계약의 성립에다가 여러분들이 이게 메모해. 자, 계약의 성립에다 이제 지금 메모. 여러분들 03번에 계약의 성립 보여 안 보여? 03번에다 거기다가 이렇게 써놓고 꺽쇠 만들어. 그래서 첫째 성립 요건. 둘째, 계약의 성립 시기. 여러분들 계약의 성립에 대해 성립에서 두 가지 배우려고 그래. 다시 성립 요건. 하나는 뭐 성립 시기 배우려고 한다. 그러니까 성립 요건, 성립 시기 이렇게. 그러면 아까 성립 요건과 관련하여 청승 합치만 있어도 성립이 되는가? 일의 완성까지 있어야 성립되는가? 그거 배우려고 그래. 그래서 자, 그러면 이제 성립 요건으로서 청약과 승낙의 합치라고 하는 것은 합치는 일치한다 그런 뜻이거든. 그러니까 청약의 내용과 승낙의 내용이 합치돼야 돼. 그러면 도대체 청약이 뭐냐? 그러면 그냥 읽어보면 돼. 계약을 체결하자고 요청하는 말을 청약이라고 그래. 그러면 승낙은 요청하는 말을 받아들여서 계약을 성립시키겠다는 일방의 답변을 승낙이라고 그러잖아. 그럼 여러분들은 지금부터 밑줄 그셔. 여러분들 거기에 계약의 성립 요건으로서의 합의 동그라미 쳐봐. 합의 1번에. 합의. 합의나 여러분들 합치나 같아 이렇게 합의 합치나 이렇게. 따라서 합의든 합치든 나오면 그건 계약이다 하시면 돼. 자, 그래서 계약이 성립하기 위해서는 청약과 승낙이라고 하는 의사표시가 합치되어야 하고, 이러한 합치에는 밑줄 그셔봐. 객관적 합치, 주관적 합치 밑줄 그셔. 객관적 합치는 이렇게 밑줄 그시고 내용의 합치라고 그래. 내용의 합치. 객관적 합치는 뭐라고 한다? 내용의 합치. 즉 청약의 내용과 승낙의 내용이 같아야 된다 그런 뜻이야.
갑에 X 토지를 넘겨주겠다 그랬어. X 토지 넘겨주겠다. 내가 X 토지를 너에게 넘겨줄 테니 네가 대금 1억을 다오 그래. 그랬더니 을이 알았다. 그럼 갑의 청약의 내용과 을의 승낙의 내용이 같아지지? 그때 계약이 성립되었다 이런 말을 쓰는 것이야. 근데 그 합치에는 내용의 합치가 있고 이것을 객관적 합치라고 그래. 그 다음에 내가 이 친구에게 내 토지를 너에게 1억에 팔겠다. 친구 두 사람이 지금 세 사람이 여심다방에서 차를 먹고 있어. 근데 자기 토지를 2억짜리인데 친구 둘 중에 하나에게 급히 1억에 팔아야 될 문제가 생겼다고. 그러면 갑의 토지를 을도 있고 병도 있어 같이. 그래서 을은 학창시절에 을의 대학 시절에 을의 집에 가면 어머니께서 친절하게 라면도 잘 끓여주신 분이고, 요 병은 한 번 대학 시절에 학창 시절에 집에 왕래한 적이 없어. 그러니까 누가 더 고마워? 우리 고맙지. 그래서 내가 토지를 너에게 2억에 팔겠다고 그랬어. 너에게. 내 토지를 너에게 2억에 팔게 눈을 보고. 그랬더니 병이 알았다. 승낙을 해. 그럼 갑은 생각이 누구와 계약을 체결할 의사가 있어서 갑은. 근데 상대방이 승낙했지? 이런 걸 갑이 주관적인 생각과 달랐다 이런 말을 써. 그래서 거기다가 주관적 합치라는 게 있지? 밑줄 그으셔. 주관적 합치. 주관적 합치는 밑줄 그으시고 당사자의 합치 이렇게 쓰는 거예요. 당사자의 합치. 주관적 합치는 뭐라고? 아니, 주관적 합치는 당사자의 합치. 객관적 합치는 뭐의 합치? 내용의 합치 이렇게. 그래서 계약이 성립되려거든 청약과 승낙의 합치가 있어야 되는데, 자, 일치에는 합치에는 한 가지만 합치돼 있어야 돼. 두 가지가 일치해야 돼. 계약의 내용이 청약의 내용과 상대방의 계약의 내용이 승낙의 내용이 같아야 하고, 내가 주관적으로 생각한 상대방과 상대방이 승낙을 해야만 계약이 이루어진다. 그 말이야. 이것을 주관적 합치라고 해요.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은 주관적 합치했고 373페이지를 한번 봐. 373페이지 봤더니 2번이 불합의 나오잖아. 한번 읽어본다. 2번 시작. 다시 빨리 시작. 다시 불합의. 그러면 합의요, 불합의요? 그러니까 여기는 거기다 밑줄 그시고 불합의 여기다 밑줄 그시고 불합의에다 밑줄 그시고 밑줄 그시고 나중에 여러분들이 무효 이런 말을 배우거든. 무효. 근데 유효 무효는 계약이 성립되고 나서 생기는 문제야. 이렇게. 그러니까 불합의니까 계약이 성립이요, 계약이 성립이 안 된 거예요. 그래서 불합의는 이렇게 밑줄 그시고 계약의 불성립이야. 불성립. 그럼 계약의 불성립은 무효다, 취소다 문제 생기지 가지도 못 온다 이렇게 아시면 돼. 불성립의 경우에는. 불성립의 경우에는 무효다, 취소다 문제 생기지 않는다 아시면 돼. 계약이 아니야, 아무것도. 그러면 계약이 성립이 되고 나서 유효, 무효 따지거든. 그래서 여러분들은 거기다가 373페이지 오른쪽 여기다 메모해. 오른쪽 날개에다가 373페이지에 비교해 놓고 1번 계약의 성립. 그러면 계약이 성립이 되면 다시 유효냐 무효냐 뭐냐 이런 문제가 생겨. 성립이 되고 나서 이렇게 메모. 그 다음에 2번 계약의 불성립. 그러면 계약의 불성립은 불합의요, 불합의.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이런 건 무효나 취소 문제 생기지 않아. 유효 무효 문제 생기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렇게. 생기지 않아. 근데 여러분들 거기에 착오라는 게 있거든. 그래서 민법 총칙을 배우고 왔으면 쉽게 공부했을 때 착오는 그냥 여기 이해하면 돼. 갑이 X 토지도 있고 갑이 토지 두 필지를 갖고 있어. Y 토지 두 필지를 갖고 있는데 갑이 토지 두 필지를 갖고 있는데 을에게 X 토지를 1억에 팔아야 되겠다고 생각을 했어. 생각은 X 토지를 을에게 팔아야 되겠다고 생각했는데 실수로 Y 토지 팔겠다고 표시해버린 거예요. 자, 여러분 생각과 표시가 잘못된 경우 이것을 착오라고 그래. 그래서 여기 잘 봐. 끈기가 있어야 공부를 잘해. 갑이 지금 X 토지 팔 생각이었어. Y 토지 팔 생각이었어. 그래서 Y 토지는 시가가 2억이요. 근데 X 토지 팔 생각이었는데 내가 1억에 너에게 토지 팔겠다. Y 토지 이렇게 얘기해버린 거예요. 그랬더니 을이 안 사 했겠어? 알았다 했겠어? 계약은 성립된 거야, 안 된 거예요?
안 됐다고 하면 또 어떡하냐고. 내가 1억에 Y 토지 팔겠다, 알았다, 성립돼 버렸잖아. 근데 갑의 생각과 표시가 실수로 일치한 거요, 불일치한 거야? 이런 거 착오라고 그래. 그냥 착오는 네모에 착오. 착오는 일단 계약은 성립된 거야, 안 된 거예요? 계약은 성립이 되었고, 그것이 성립이 되었고 나중에 취소할 수 있게 되어 있다고요. 착오는. 그래서 착오는 계약은 성립이 되고 나중에 착오인 것의 요건을 갖추면 취소할 수 있는 행위가 돼. 그러니까 착오는 취소할 수 있다, 취소할 수 없다. 그러니까는 착오의 경우에는 이런 문제가 생기는 거지, 취소 문제가. 근데 불성립의 경우에는 아무것도 아니니까 이런 문제 생긴다고 안 생긴다고. 그렇게 하시면 돼요. 착오는 취소할 수 있지만 불합의는 여기 불합의는 취소한다고 취소도 못한다고. 그래서 숨은 불합의는 시험이 무효이다 또는 취소할 수 있다 이런 표현이 나올 거 아니야? 그럼 X하라 그 말이야. 이게. 숨은 불합의는 거기다가 숨은 불합의 막 나오거든. 자, 밑줄 그어봐. 2번에 양가로 3번. 373페이지 맨 위에 2번에 양가로 3번에 안 불합의든 숨은 불합의 밑줄 그으셔. 숨은 불합의. 이게 숨은 불합의 사건이 갑의 시계를 을아 내가 너에게 시계를 넘겨줄 테니 네가 10달러만 다오. 알았다. 계약이 체결됐어. 얼마에 팔겠다? 10달러. 어? 너무 깊이 생각 말어. 심각하게 표정 짓지 말고. 내 여기 시계 있지? 너한테 10달러에 팔게. 알았다. 계약이 이루어졌어. 여기까지. 근데 이 달러의 가치에 대해서 갑은 미국 달러라고 생각하고 청약을 했고 을은 홍콩 달러라고 생각, 홍콩이니까 홍콩 달러라고 생각하고 을은 승낙한 거예요. 그러면 계약서에 쓴 내용의 부호가 다의적이다. 여러 가지 의미로 쓰일 수 있음에도 하나의 의미로 두 사람이 정하지 못했지? 이런 경우를 다시 숨은 불합의. 이런 걸 숨은 불합의라고 하고 무효요, 불성립이요. 그렇게 하시면 돼요. 불성립이다 이렇게. 그래서 숨은 불합의는 숨은 불합의에다 밑줄 그시고 홍콩 달러, 미국 달러 사건 이렇게 써버려.
홍콩 달러, 또 무슨 달러? 미국 달러 이런 사건. 응? 무시라고? 그 이제 암 불합이든 숨은 불합이든 어쨌든 말은 불합이 아니여. 응? 알고 불합의했든 모르고 불합의했든 그 불합의가 중요한 거지. 응? 모르고 합의를 안 했든 알고 합의를 안 했든 불합의가 중요하다 그 말이야. 그래서 암 불합의가 뭐냐? 그런 거 물어보지 말어. 있을 수 있는데 알고도 합의 못 본 경우, 여기는 모르고 불합의한 경우, 요것만 알면 되죠, 여러분들은. 그래서 중요한 것은 알고 한 불합의요, 모르고 한 불합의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냥 불합의다. 그러면 이제 자, 시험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사실은 한 번 나왔어 지금까지. 근데 마치 그게 중요한 것처럼 생각하지 말고 그냥 우리는 다 청승합치 이걸로 끝내는 거예요. 나중에 시험 공부할 때는 9월 달에 시험 보러 갈 때는 합치 그리고 불합의 그거 다 머릿속에 이미 들어와 있어. 왜? 합치라는 말이 여러분들은 머릿속에 계속 반복되니까. 그럼 불합의 그러면 무효다 그러면 틀렸다 하면 되는 거고, 취소할 수 있다 그러면 틀렸다 하면 되는 거고, 그렇게 해결하면 돼요. 설득됐나요? 그 다음에 이제 청약이란 계약을 체결하자고 요청하는 말인데, 이 청약은 특정인에게만 내가 청약을 해야 되는 게 아니고 불특정인에게도 할 수 있다 하시면 돼. 청약의 상대방은 특정인이어야 돼, 불특정인이어도 되겠어. 사람 뽑는다 불특정인을 상대로 하잖아. 그러나 승낙은 아무에게나 해야 돼. 특정인에게만 해야 돼. 그래서 외워본다. 청불, 승특. 그래서 373페이지에 밑줄만 그어. 373페이지에 청약의 의의 맨 밑에 나오는데, 청약은 형광펜, 청약은 자, 1번에 동그라미 1번에 청약은, 여러분들은 공부할 때 주어 동사만 잘 찾으면 공부 잘하는 거야. 주어와 술어. 청약은 밑줄, 그리고 끝에 봐. 확정적 의사표시다. 밑줄 그으셔. 청약은 애매해야 돼. 확정적이어야 돼. 청약은 확정적 의사표시다. 이렇게 쓰여있네. 그러면 확정적이어야 돼. 이것과 구별해야 될 게 그냥 듣고 말아. 청약과 구별해야 될 개념으로 청약의 유의라는 게 있는데, 자, 여기 봐. 우리는 계약을 체결하자고 요청하는 말이 청약이라면 청약의 유의는 몰라도 되는 건데, 이게 올해 시험에 또 이게 또 떠버린 거 많이.
그러면 청약은 확정적이어야 된다 그랬다면 청약의 유인은 청약을 하도록 유도하는 것이거든. 그러므로 청약의 유인은 확정적이겠어? 확정적이 아니겠어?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한 장 넘겨. 한 장 넘겨봤더니 거기다가 374페이지에 양가로 2번에 청약의 유인 나오지? 거기다 이렇게 쓰면 돼. 청약의 유인에다 써놓고 이렇게 쓰면 돼. 확정적이지 않음. 이렇게만 써놓으면 되는 거예요. 청약은 확정적이어야 하지만 청약의 유인은 확정적이어야 돼. 확정적이지 않겠어? 확정적이지 않아. 청약을 그냥 이렇게 돼. 청약을 하도록 유도하는 것이다 알면 되지. 청약을 하도록 유도해. 그러면 자 이제 보자. 자판기. 자판기. 컵라면 자판기 있잖아 이거. 자판기는 청약이겠어? 청약의 유인이겠어? 청약의 자판기는 500원, 600원 확정적으로 쓰여 있어, 안 쓰여 있어? 그래, 그러니까 청약이야. 그런데 뭐 견적서 제출 이런 거 보였나? 견적서 하나 갖고 오시오. 공사하려거든 견적서 하나 갖고 오시오. 이런 것들은 견적서 제출은 요건 청약의 유인이지. 이렇게 하시면 돼. 청약은 확정적이어야 한다 이렇게 기억해. 청약은 애매. 자, 사람 뽑으면 그거 청약 아니야. 내 토지 팔겠다 청약 아니라고. 2억에 팔겠다 해야 청약이야. 내 토지를 2억에 팔겠다 이게 청약이지. 내 토지 팔겠다 청약의 유인이지. 이런 거 청약의 유인, 얼마에 팔래 이런 것들은. 그러면 자, 자판기 설치는 청약이요 유인이요? 어떻게 구별하면 되냐면 확정적 의사표시는 청약이고 확정적이지 않은 것은 청약의 유인. 광고는 광고, 상품 광고는 청약이겠어? 청약의 유인이겠어? 그렇게 알면 되는 거예요. 광고는 청약의 유인이다. 이렇게. 그 정도 아시면 돼. 자, 앞으로 넘겨. 그리고 373페이지에 밑에서 2번에 <clears throat> 자, 동그라미 2번에 청약은 특정인에 의해서 이루어지지만 청약자 자체를 명시할 필요도 없다. 또한 청약의 상대방은 동그라미 쳐. 청불 빨간색 동그라미. 청불. 그러면 청불 밑에다가 저 뒤에 가면 이제 비교해야지. 청불 승특 이렇게. 청불 승특 써버려. 청약은 특정인에게만, 불특정인에게도 할 수 있지만 승낙은 아무나 붙잡고 승낙해야 돼. 특정인에게 해야 돼. 그래서 요거 두 개 외워놓으면 돼. 다시 청불, 승특. 요렇게 하면 돼. 청약은, 청약의 상대방은 불특정인이어도 된다. 이 정도 아시면 돼. 한 장 넘겨.